잠깐만요.
이거 국민들 좀 아셔야 돼요.
예,
이게 이제 봉인지죠. 요거, 요거. 요거, 요, 요게 봉인지예요.
예,
그리고 요게 이제 핀.
핀.
이제 잠금 핀이에요. 잠금 핀.
예, 예,
요 잠금 핀에 이제 걸 수 있는 게 있어야 돼요. 걸쇠. 이제 그 경첩이라고 하죠.
예,
근데 여기 뭐라고 써 있냐면 여기에 관내 사전 투표함 받침대에는 특수봉인지를 부착하지 않습니다. 안내문이 있어요.
예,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관내 사전 투표함 받침대라고 딱 크게 써져 있죠.
예,
그러면은 요, 요 봉인지를 이 받침대는 붙이면 안 되는 거예요. 왠지 아세요? 이거는 그냥 받침대이기 때문에 사전 투표하면 이렇게 사전 뚜껑이 있고 밑에가 자루예요.
예,
그러면 뚜껑하고 자루 사이에 고개만, 고개만 붙이고 이 받침대는 안 붙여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붙이면은 붙였다가 이게 만약에 봉인지가 떨어지게 되면 문양이 나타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받침대는 어떻게 한다? 거치대. 거치대에는 투표, 아, 저기 봉인지를 붙이면 안 되는 거죠. 그렇게 안내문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이 받침대, 이게 잠금핀을 걸 수 없는, 걸 곳이 없어요, 아예. 그러니까 뭐예요? 당연히 이건 어떻게 해요? 들려요. 들리니까 어떻게 해서 얘네들이 이 봉인지를 테이프로 이용해서, 테이프처럼 사용해서 붙여갖고 온 거예요.
예,
그러니까 당연히 뚜껑이 어떻게 해서 열릴 수밖에 없었던 거지. 네? 그걸 갖다 선관위 직원이 뭐라고 그래요? 이거를 부주의하게 들고 오다가, 어? 봉인지를 건드려서 열렸다. 이렇게 이제 거짓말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현장에 있던 개표 참관인들은 뭘 모르니까 그 말이 사실인 줄 알았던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왜 당신이 만져가지고 열리게 만들었느냐. 오히려 책임을 묻겠다고 나오니까 오히려 기가 죽어버리죠.
예, 예,
어? 원래 이 참관인들이 교육 안 받았고 그러니까 그냥 가서 뭐 그날 가서 그냥 이렇게 적당히 하고 오면 되는 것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다들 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간식 주면 간식 먹고 또 수당 주면 수당 받아갖고 오는 이 정도밖에 생각을 안 하시는 거예요. 다들 그렇게 하신단 말이에요, 지금. 그 다음에 문제가 또 뭔지 아세요? 이게 한 열두 시 넘어가서 당락이 윤곽이 드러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각 당의 그 참관인들이 이미 졌다 그러면 이제 포기해버려. 그리고 어떻게 집에 갈 생각부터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때 정말 이제 제대로 이제 뭔가를 맞춰놓는 거예요. 이걸 아셔야 돼. 그러면 이번에 만약에 우리가 선거 감시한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끝까지 지켜야 된다. 이게 기본이에요.
예,
열두 시 넘어서 집에 가면 안 된다.
예.
음.
나, 낮에 저, 그, <clears throat> 감시를 하다가 그 사람들이 이제는 그만 이제 집에 가고 나머지 이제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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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거 관리 투표가 이제 투표함이 어디로 들어갈 거 아닙니까?
당락이 윤곽이 드러나면 그동안에 관례였던 거야, 이게.
어디, 다- 어, 뭐, 뭐, 저, 선거관리위원회 에, 그 소관으로 넘어갈 거 아닙니까?
이제 심하게는요, 다 개수한 거 있잖아요.
네.
그게 집계표에서 바꿔, 바뀔 수도 있어요. 잘못하면.
그러니까.
개수는 제대로 했어. 백 매야. 여기서 근데 갑자기 열 매로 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도 확인 안 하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우리가 끝까지 해야 돼. 그러니까 이게 작전이 얼레벌레가 아니에요. 오늘 이제 이것도 여기서 저도 이제 이 정도 얘기해갖고 넘어가 버리면 좀 구체적인 얘기를 못 하게 되잖아요. 좀 더 구체적으로 할게요. 이 개표할 때 이, 이 투표함 열어서 그거를 분류를 해서 그 전자개표기라는 그 투표지 분리기를 통과해가지고 후보자별로 나눴어요.
네.
그거를 계수기라는 데 돌려가지고 숫자를 세요. 그 숫자를 가져가서 또 집계표에다 적어 넣어요. 이 일련의 과정을 우리가 다 제대로 감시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그동안에 참관인들은 그거를 안 했어요.
안 했죠.
그리고 뭔가 부-, 부정한 짓을 해도 봐도 몰라. 예? 선관위 직원이 적당히 이거 그냥 원래 이거, 이거 원래 열리는 거 아니에요. 뭐 이런 거 그냥 그런 줄 알아요. 이것도 그렇게 된 거예요, 이게. 근데 나중에 제가 이거를 영상을 보고 이게 도대체 왜 열리는가 자세히 이 문구가 있는 걸 본 거예요. 그럼 이거 뭐냐? 이게 받침대니까 당연히 자물쇠를 걸 데가 없으니까 당연히 뚜껑이 열리는 거지. 그럼 뭐다 이거? 뚜껑이 열리는 거는 이건 부정한 가짜 투표함이다가 된 거예요.
네.
그럼 이거 뚜껑 얼마든지 열리니까 이거 안에 내용물은 얼마예요? 얼마든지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바꾸고, 그 다음에 저 봉인지 다시 붙이고, 뭐.
네. 그래서 이제 이 수관이 그래요. 아니 어차피 내용물은 진짜였을 거 아니냐. 어? 토, 함은 가짜지만 당신이 그거 용지가 가짜인 건 입증 못했잖아. 진짜였다면 선거 뭐 방해된 거 없잖아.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법에는 이 진짜 투표함은 어딜 갔잖아요, 지금. 진짜 투표함 어디 간 거야? 가짜가 나왔을 땐 진짜 투표함이 어딜 갔잖아요.
그렇죠.
진짜 투표 은닉한 죄. 그리고 이 가짜 투표함을 그대로 개표장으로 방치한 거. 이거는 공무원의 직무유기다. 제가 이렇게 걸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하위법, 우리 헌법이나 법령, 법령에서 있는 법의 밑에 하위법으로 규칙으로 만들거나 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는 거를.
아유, 가짜 투표함을 만드는 법은 없어요.
없어요?
없죠, 당연히.
그러면은 그게 저 방법을 달리해서 이제는 참관인들이 각자 서명을 다 해서, 해서 밀봉을 한 걸 그대로 훼손하지 않도록 하는 방법. 그래서 만약에 그게 훼손이 됐으면은 어, 이거는 부정선거다 이렇게.
아니, 법은 다 그렇게 서명하게 돼 있어서 서명을 했는데, 보시다시피 이제 비닐이니까 막 떼어내고 새로 갖다 붙일 거 아니에요.
네.
그리고 지가 서명을 지네가 막 하고 유사하게 비슷하게 한단 말이에요. 그럼 사람들은 그래요. 아, 다른 것 같지만 뭐 어차피 그거 어떻게 따지겠어? 비슷해 보이네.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제가 그, 이거만 이것도 하나 보여드릴게요. 서명이 다른 걸 보여드려야 돼요. 사, 사진이 안 열려.
네. 아, 잠시 나갔다 오셨고. 자, 이거, 자, 요게 이제, 어, 그 봉인지 서명. 요 김준화 잘 보세요.
네.
이거 준환이 아니고 준화죠.
네.
준화.
네.
그쵸? 그리고 이거, 이 우, 준자에서 지읒자하고 이거 우자, 이 쓰는 이 필체 이거 있죠. 그 다음에 히읗자 필체 잘 보세요.
네. 네.
이게 지금 사진이 열려야 되는데 사진 열리는 게 안 열려요, 지금. 자, 그래서 이거 하나 보여드리고, 이거 보세요. 이거 우자예요, 우자 이거.
네.
어,
그리고 이거 히읗자.
네.
어.
이게, 이거 환자죠.
네, 환희네.
네.
환이죠, 환이에요, 환.
네.
네.
근데 이게 같은 날, 이거 이 사람 같은 준환이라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이 사람 이렇게 준환이라고 써놓고, 다른 하나는,
네. 김준하.
네, 준화가 된 거예요. 네.
아,
음.
다르죠?
네.
아, 글씨체가 다르네.
그건 이거 뭐예요? 봉인지의 서명이 다르다는 거는 이 봉인지가 어떻게 했다?
가박하게
진짜는 떼어버리고 새로 갖다 붙이고 어떤 놈이,
가라를 했다는 거예요.
그렇죠. 가라라고 하죠. 가라, 가라, 가라 필체.
가라. 가라 사인 한 겁니다.
가라 사인. 아, 그렇게밖에 볼 수가 없는 거죠. 유력하죠.
위조 사인.
위조 사인. 그러면 투표함은 가짜 투표함이야. 봉인지는 가짜야.
네.
그럼 이거, 이거 얼마나 심각해요. 이, 이, 이거를 방치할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럼 이거를 이제 어떻게 감시할 거냐? 이거를 구체적으로 우리가 하자는 얘기예요. 구체적으로. 그냥 만약에 뭐 사전투표함이 그 선거관리위원회 창고에서 어떻게 있는지 그거 확인하자. 이것도 중요하지만 요런 거 못, 요런 짓 못하게. 그래서 제가 이제 제안하는 거래요. 사전투표함은 그러니까 구멍이 많다. 사전투표함은 그래서 웬만하면 폐지해야 되는데 못한다. 그럼 저는 이 본투표함이라도 제대로 지키자는 거예요. 왜? 그 본투표함은요, 투표하고서 개표장까지 가는데 시간이 얼마 없어. 장난칠 시간이 별로 없어요. 진짜 그 말로. 그래서 우리가 감시하기가 딱 좋아요. 그럼 어떤 분은 그래. 야, 사전투표함에서 장난쳐가지고 당락이 갈릴 텐데 뭐 본투표함 지키면 뭐해? 이런 분도 있잖아요. 근데 그렇지가 않죠. 사전투표함 장난쳐. 그래서 거기서는 특정 후보에게 지나치게 높아. 근데 본투표함 우리가 지킨 데를 보니까 지나치게 낮아. 그럼 그 자체로도 이거는 부정선거 시비가 붙는 거고, 사전투표함 장난치고 본투표함 장난 못 치면 부정선거가 드러나니까 이 부정선거범들한테 얼마나 큰 부담이겠어요. 네? 이런 데 착안한다 그러면 우리는 사전투표함 다 감시 못하고 사전투표 그 폐지 못 시켜도 본투표함만 잘 지켜도 부정선거를 막을 수가 있어요.
그럼 남은 오 개월 동안 우리는 이 작전을 짜고 이거를 공감하는 분들하고 <laughs> 작전 구상을 하고 어떻게 하면 이거를 할까 의견 공유를 해야 돼요. 네, 그런 차원에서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런 일이 발생했다. 이거 어떻게 막을 거냐. 남들이 다 그래요. 남들이 하겠지. 내일 아니래. 아, 나 이게 참, 이게, 에? 이런 제안하면 그 너 해봐. 나는 아니라는 거야. 이게 문제예요. 예. 그리고는 오히려 어떻게 한다고 다 관심을 다른 데로 돌려버려. 저는 그리고 다른 데로 관심을 돌리는 게 뭐다? 이게 작전이다. 이게 적들의 작전이에요. 별로 중요하지 않은 일에 막 사람들 몰고 다녀. 그게 바로 분탕질이고 그게 뿌락치들이 하는 짓이다. 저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봐야 될 거, 감시해야 될 거, 실질적으로 막을 수 있는 거, 이걸 해야 되는데 자꾸 사람들이 딴 데로 몰고 다녀요. 그리고서 어떻게 해요? 거기서 적당히 하는 척 하다가 거기서 무너뜨려 버려요. 모래성을 쌓고 무너뜨리고 모래성 쌓고 무너뜨리고 이 짓을 계속 한단 말이에요. 이게 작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현명하지 않으면 당해요. 야, 이거 진짜인 거야? 그럼 어떻게 하면 이걸 일을 제대로 마무리 지을 수 있어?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냥 바람 잡는데 쫓아가서 와 하다가 끝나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뭐야? 그러니까 탄핵을 당하는 거예요. 국민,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 당했지만 사실은 뭐예요? 우리 국민이 탄핵당한 거예요. 우리 국민이 멍청해서 알고 보면요. 안 그래요?
맞습니다.
저도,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무관심했기 때문에 탄핵 당한 거예요. 그리고 제 멍청했기 때문에 제 투표용지 도둑 맞은 거예요. 그걸 누가 해주길 바래요? 각자 해야 돼요.
맞습니다.
누가 해주길 바라고. 얘기 꺼내면 딴 데로 돌리고 그거 식상한 얘기다 하고, 네? 제대로 분석도 안 돼 있으면서 다른 데로 넘어가자. 다른 거 하자. 그거 이미 지나간 일이다. 지나간 일이 아니라 선거가 있을 때마다 이거는 계속 부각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작전 이거 벌어진 거 알아요? 몰라요? 쟤들 모르잖아. 가짜 투표함이 뭔지, 뭔지 모르잖아요. 도대체 가짜 투표는 어떻게 된 거야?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태극기 드는 사람들은 다 뭐
이거 오늘 영상 보여드리고 싶은데 열리지가 않네. 아,
부정선거로다가 다 얘기를 해야 돼.
우리 국민들이요, 공, 저 부정선거였다고 하면은 그러면 식상해요.
그게 문제예요. 그게.
식상하고 들, 들으려고 하지도 않아요.
그게 문제예요. 그러면 뭐, 이제 해법이 있어요? 또, 또 탄핵당해요. 그 국민은.
네.
나 또 탄핵당하고 싶다.
얘기하면서
그렇게 저는 밖에 안 들려요. 그 지금은 탄핵이 아니잖아, 이제는. 이제는 탄핵이 아니잖아. 이미 탄핵은 당했고, 탄핵당한 국민은 어떻게 돼요, 이제? 연방제인지 뭔지 공산화되면.
이제 내년도에는 이제 마지막 연방제로 가느냐 아니면 자유 저 민주 국가로 남느냐 하는 갈림길입니다.
학살당.
내년도.
그렇죠. 그렇죠.
이 내년도에 이제 쳐버리면요, 이제는 이제 돌이킬 수 없어요.
선거가 이제 없어. 근데 선거가 없어.
선거도 없어져요.
어, 선거 없어질 가능성도 있어요.
이제 끝나고 이십 년, 삼십 년, 뭐 백 년, 뭐 완전히 장기, 장기 직전 공산체제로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전부 다 자기 저, 어, 재산도 없어지고 전부 다 부동산 정부에서 관리하고 다 뺏어 이제는 그럴 텐데.
일단은, 예.
응?
선거가 더 이상 없을 수 있다.
더 이상 선거가 없습니다. 여러분. 정신 차려야 됩니다.
아니, 아니 이미 이제 얘네들 목적 달성했는데 무슨 선거를 해요. 네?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은 마냥 이게 유지될 줄 알아요. 네? 항상 나에게 주어진 이 자유가 계속 그냥 공짜로 주어진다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갑자기요, 이런 거 얘기하니까 지금 막 버퍼가 생긴다. 막.
괜찮아요. 예. 버퍼 생겨도 나중에 정상적으로 서버만 들어가 있으면 돼요.
아, 참.
자, 이게 답답하죠. 그러니까 안타깝고, 안타깝고, 이런 얘기를 공론화 시키려고 하면 다 노딱이 붙어버리는 거예요. 유튜브에서도.
그러니까 태극기 그 흔들 때 부정선거로도 다 그 부정선거로도 얘기를 해야 돼요.
음. 아니, 그걸 막지요. 그거를 이제 교묘하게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은 왜 지나간 얘기하냐 이렇게 핀잔을 주고, 그렇죠? 핀잔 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더 중요하다, 더 중요하다, 더 급하다. 우선순위를 뒤바꿔버린단 말이에요. 우선순위를 치환시켜버려요. 그럼 어떻게 해요, 사람들이? 막 더 요란을 떠는 곳에 원래 눈길이 가게 돼 있잖아요. 그렇죠? 막 바람을 잡는 거야. 바람을 잡으면 어떻게 해요? 그 바람 잡는 데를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 중심 잡고서 뭐가 더 중요한 거지? 어떻게 해야 문제가 해결되지? 라고 차분하게 생각하고 해법을 찾아야 되는데 막 바람 잡는 데 쫓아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부...
자, 그 바람 잡는 분 그러잖아요. 아, 혁명으로 다 끝낼 거래. 내가 볼 땐 혁명 안 되거든요, 그 사람. 예, 혁명할 자신도 없고 능력도 없어. 근데 사람들은 막 혁명으로 끝낸다. 그게 되는 줄 알아요. 사실상은 더 합리적으로, 더 합법적으로 아직 있는 법 내에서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죠?
맞습니다.
우리의 다수의 국민들, 잠자고 있는 국민들을 어떻게 깨울 것인가? 그 국민들을 어떻게 내 편으로 만들 것인가? 그렇죠? 어떻게 하면 더 정확한 증거를 만들어낼 것인가? 이런 것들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바람 잡다 끝난단 말이에요. 네. 저도 이게 사실 기본적으로 또 제한된 시간이라서 저는 이거를요 하나하나 해서 다섯 시간이고 여섯 시간이고 저는 설명할 수 있어요. 네. 의문이 다 풀릴 때까지 해야 돼요, 사실은. 오늘 제가 두 시간 남을 줄 알았는데 좀 시간이 모자라 지금. 왜냐면 보여드릴 게 더 많아요. 그리고 하나하나 따지고 우리 국민들이 승부를 내야 돼요, 이거를. 왜 이런 걸, 아, 그러나? 그런 게 있었어? 또 넘어가. 얘네들은 그지 또 해. 우리 선거권 찾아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마적단은요, 더 치밀해. 우리보다. 더 악랄해. 우리는 순진해. 누가 이겨요? 당연히 우리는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진짜 이거 우리가 사무실 하나 제대로 없이 이렇게 가는 이 자체가 우리는 못 이겨. 어떻게 보면. 예?
이길 수 있습니다.
뭐,
이 주권을 빼앗기는 국민들이 자기 주권을 빼앗기는데도
뭐 보급도 안, 아니 전투를 한다면 전투원이 나가면 보급이나 돼. 보급도 안 돼. 뭐 어떻게 이기라는 얘기야, 솔직히 말. 안 그래요? 어? 전, 전쟁은 전투가 잘 훈련받은 군인이 전투를 해. 보급이 돼야 되거든. 이거는 훈련도 안 돼 있고 보급도 안 되고 이거는 전쟁이 이기기가 힘들어요. 사실 솔직히 얘기하면. 그냥 게릴라전으로 네가 고군분투해. 너 죽었어? 잘 죽었어. 이게 지금 우리 국민들, 우파 국민들 현실이에요. 그리고 바람잡이들한테 그냥 다 속아서 그냥 하다가 주저앉고 주저앉고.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도대체.
제가 이제 그 오구 대선 음, 대통령 선거 이전에 어, 우리 저 고향이나 이런 데 치- 어, 저 친구들이나 이런 사람들 만나잖아요. 만나서 선거 잘해야 된다.
네.
이번에 잘못하면은 어, 문재인은 남, 그 나, 낮은주의의 연방제를 대통령 선거 공약으로 내걸었어요.
네.
그게 바로 공산주의로 가는 길이다.
음.
그러니까 정신 차려라. 이러니까 에이, 그, 에이, 그럴 리가 있나. 그러면 우리가 가만히 있나? 어, 그러되면 가만히 있느냐? 우리가 그냥 들고 일어나지. 그러던 놈들이 왜 지금도 가만히 있느냐고요. 안 나오는 거야. 이제는 알아. 안 하는데도 가만히 있어요? 참나.
음.
그러니까 개돼지 국민들이 돼버린 거죠. 국민들. 아?
음. 아, 제가 오늘 이걸 다 좀 잘 보여주고 싶은데 사진이 안 열리는 지금 프로그램, 윈도우에 문제가 생겨서 더 못 보여드리고 또 시간이 제한되어 있으니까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어, 부정선거 진상규명연합회 소송, 그, 저, 아, 지금 고군분투하고 있고요. 어, 어떻게든 이겨보려고 하고, 그리고 부정선거 소송을 이겨야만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사기 탄핵이 입증돼서, 어, 대통령 복직을 하는데 필수다. 예. 그러니까 무슨 파면 소송, 사기 탄핵 뭐 입증해도 부정선거가 아니어서 저 오구보궐 대선으로 당선됐다는 자가 계속 대통령이면 그 박근혜 대통령이 밀려요. 왜? 우리 국민들이 새로운 선택을 했다 이거야. 그럼 어떻게 돼요? 우리 이 대한민국 난국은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상화 정말 시키려고 하면 부정선거가 있었는데 그걸 반드시 밝혀야 돼요. 그냥 대통령 억울한 거 그냥 명예회복하고 끝날 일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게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갖은 방해를 받을 수밖에 없고, 지원 좀 있으려고 하면 차단당할 것이고, 이게 힘든 싸움이에요. 네. 그리고 지금은 또 여론도 막 만들어버려요. 이거 관심 가지려고 그러면 쪼크 줘요. 아, 저 사람 참, 어? 더럽게 고집 세네. 뭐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이미 다 지나가니까 매달리는 아주 고리타분한 사람 이렇게 몰아버린다고요. 그런데 이, 이 부정선거는요, 앞으로 선거가 있, 있다면 계속 똑같은 반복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분명히 우리 국민들의 민심과는 다른 결과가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다른 결과를 만들기 위해서 저는 그 지지율도 조작하고 있다고 봐요. 네. 지지율 조작에 의해서 반드시 뭐가 있다? 그 지지율에 맞춘 개표 조작이 있는 거예요. 이거를 명심해 주세요. 네. 자, 요, 요 정도로 마치죠, 뭐, 오늘. 네. 그리고 한 번 더 기회 있다면 또, 예, 이어서 오늘 얘기가 반복될지언정 좀 더 한 번 더 이렇게. 그래서 오 개월 동안 우리 국민들이 좀 이런 걸 보는 분들 교육도 좀 되고 또 나중에 제대로 또 교육도 하고. 그래서 지금 정말 오늘 뭘 해야 되는지 제대로 얘기 못하고 또 나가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뭘 해야만 증거를 잡아낸다, 부정선거를 막는다, 이런 구체적인 얘기가 좀 돼야 돼요. 그런 것들을 서로 의견을 교환해야 돼요. 일방적으로 내가 내 의견만 내는 게 아니라 서로 의견을 모아서 중지를 모으다 보면 해법이 나와요. 예, 그리고 뭔가 어딘가는 증거를 잡아내요. 우리 잡아냈잖아요. 이거 제가 딱 주문했더니 사진 찍어왔더니 가짜 투표함 나와, 봉인지 서명 다른 거 나와.
예.
이것만도 세상 뒤집어질 일인데 여기에 관심을 못 갖게 뭔가 바람잡이들이 다른 데로 관심을 돌린 거예요, 국민들.
예.
그 다음에 언론 다 차단시켜놓고. 우리는 그러면 그런데 당하고만 있어야 되냐 이거예요. 그리고 이거 알리려고 그러니까 유튜브 소위 말해서 노딱이니 뭐 조회수 제한이니 해가지고 또 이런 것도 막아버리는 거 아니에요.
지금이라도,
지금 우리는 악전고투. 그렇다고 우리 국민들이 이런 거 하는 사람들한테 뭐 지원했냐? 엉뚱한 데다가 다 막 그냥 쏟아붓는 거예요. 네. 정광용한테 당했다 또. 그건 뭐, 아, 그 정, 억울하다. 또 그, 또 당하고 있어요, 또. 바람잡이들한테 막 갖다 다 줘요. 진짜 싸울 때다가 보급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보급, 여기서는 막 지원해달라. 전혀 지원 자격이 없어요. 너 혼자 싸우다 그냥 전사해라 이거야. 좀 안타까워요.
네, 그래서,
그래서 우리 영웅방송 같은 이런 분들한테 후원을 해줘야 돼요. <laughs> 슈퍼챗 어디다 쏘는 거야 도대체.
네. 에, 그래서 우리 저 <laughs> 김재홍 회장님이 아, 그동안에 참 끈질기게 이렇게 계속 투쟁을 하고 이래 해서 이 결과가 아, 이렇게 성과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국민들의 관심에서는 멀어지고 있는 게 안타깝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지금이라도 보면은 문재인의 실정이 자꾸 나, 나타나니까 뭔가 좀 이제 잘못되고 있다는 게 지금 나오잖아요. 나오고 있으니까 이게 실정이 계속하면서 이제 십이월 달 되기 전에 어떤 뭐 다른 저 걸로 해서라도 실정법으로 위반, 위반한 고소당한 뭐 이런 거 여적죄 뭐 이적죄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음. 음, 음.
이런 거 할 때에 같이 맞물려서 부정선거가 부각되지 않겠느냐.
네.
그랬을 경우를 또 보고 그다음 그래 되면 이제 어, 양심선언하는 그동안의 부정선거의 근거를 갖고 있는 여러 사람들이 양심선언이 또 터져나오지 않겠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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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대하죠.
그 다음에 선거관리위원회에 종사했던 사람들도 어, 양심선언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만약에 그 사대보험이나 이런 데서도 양심선언을 한 사람들은 나중에 국가가 잘 되면은 그다음 국가 유공자를 해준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우리 김재홍 회장님이나 이렇게 해, 이렇게 하잖아요. 하면 양심선언 한 자들이 나와서 전부 다 본물 터지듯이 하면은 부정선거라는 게 금방 아, 확정될 수도 있고 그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래 되면은 어 그냥 부정선거로 해가지고 그 가짜 대통령으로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건데, 그래 되면은 그때 가서 진짜 양심선언 하시는 분들은 전부 국가 유공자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바로, 바로 그거죠. 네. 음.
국가 유공자죠. 그거는 막 양심선언 해가지고 그 중요한 제보를 해서 하면은 비록 그 당시에는 나쁜 쪽으로 이렇게 흘려서 이렇게 했더라도 양심선언 하면은 그때부터 기여를 한 거 아닙니까?
음. 네.
우리나라 건국 다시 할 수 있는 그 기틀을 해주는 사람들은, 예, 양심선언 한 사람들은 나중에 국가 유공자로 대우, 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전국적으로 거대한 규모로 이루어진 일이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관여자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그래서 네, 이거는 이제 완, 완전 범죄가 될 수 없어요.
전국적으로 보면. 네.
이런, 이런 일은 분명히 어디선가 꼬리를 밟히게 되어 있어요.
네.
그러니까 빨리 양심 선언하고 죄를 면하는 게 아마 좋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얼마, 어저께인가 그저께, 그저께? 어제? 그 뭐, 어제죠? 그러니까 뭐, 뭐 국민과의 대화를 하는데 저는 딱 그거 보고 뭐가 느껴졌냐면 최후의 만찬.
네. <laughs> 전부 다 미리, 미리 섭외한, 그, 그, 뭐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아시죠? 아니, 그러니까 그 분위기가, 분위기가 이제 자기네가 뭔가 연출을 해서 뭐 감성파를 해가지고 뭐 지지율을 끌어올리겠다고 하는 짓인데 저는 그 이미지가 최후의 만찬 같더라니까요.
네. 네. 네.
어, 이제 뭔가, 어, 이제 불벼락이 내리는데 마지막 지네, 자기네끼리 이제 뭔가 이제 송별연 같은 분위기. 저는 그렇게 느껴졌어요. 네, 분명히 뭔 일이 이번에 벌어지긴 벌어지는데 이제 쟤네들이 이제 마지막 그, 어? 작별의 인사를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다 이거예요. 네.
아, <laughs> 아이, 아이, 수고하셨습니다.
자, 뭐 이걸로 마치죠 뭐. 예.
네.
또 다음 기회에 한번 여기 조처장사 여기서 한번 더 하시죠 뭐. 예.
네.